정기국회가 사흘 남았습니다. 검찰개혁이 이번만은 이루어지기를 많은 국민이 바라고 계십니다. 요 며칠 사이에 교수와 종교인 등 수천 명씩이 검찰개혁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 당은 모레 본회의까지 공수처법과 국정원법, 경찰법 등 권력기관 개혁 삼 법을 반드시 처리해 국민의 명령을 이행하겠습니다. 어떤 집요한 저항에도 불의한 시도에도 굽히지 않겠습니다. 제가 책임을 지고 권력기관 개혁을 입법화하겠습니다. 다른 입법 과제들도 최대한 매듭짓겠습니다. 입법 과제들은 민생과 경제의 회복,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의 보호, 공정한 시장 질서의 확립, 과거 치유와 미래로의 출발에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오늘 국회의장 주재 여야 정책의장 협의가 이루어지고 좋은 합의가 나오기를 바랍니다. 만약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합의가 나오지 않으면 그에 따라 대처할 것입니다.
공수처 출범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법적 절차를 최대한 존중해 왔고 또 야당과 협상도 했습니다. 합의에 의한 출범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습니다. 아마 추천위에서 야당 측의 묻지마 비토권 행사만 아니었다고 한다면 이미 공수처장 후보는 추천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 국회의장 중재의 마지막 협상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야당과 합의하기를 기대하지만 되지 않았을 경우에 국회 절차는 밟, 밟겠습니다. 공수처 출범은 천구백구십육 년 시민단체의 부패방지법 입법 청원 이래 국민들께서 이십사 년간 요구해온 명령입니다. 민주당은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국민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지금도 많이 늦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역사적 책임감으로 국민의 뜻을 충실히 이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